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또 과거에도 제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 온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윤 대통령을 지지하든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지금 이 나라 돌아가는 꼴은 정상이 아닙니다. 일단 대한민국은 법치구이, 법치주의 국가고 또한 대통령 중심제 국가고 모든 부분은 법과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잘못했다 그러면 법과 절차에 따라서 원칙대로 해야 되고, 언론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세력에 의해서 농간에 의해서 또다시 옛날 박근혜 대통령 당시처럼 정말 어이없는 가짜 뉴스에 속아서 또다시 그런 탄핵이 반복된다고 하면 우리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이건 불행입니다. 이거는 여를 지지하든 야를 지지하든 정치에 관심이 없던 우리 국민 모두한테 피해를 주는 거예요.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믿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서 빨리 지금 어떻게든 내쫓아버리고 아니면 탄핵을 하든 아니면 자진 뭐 사퇴를 하든 하야를 하든 이런 걸 원하시겠지만, 그런 것 또한 우리 대한민국은 선진국가고 법과 질서에 맞게 해야 되는데 지금 언론이 돌아가는 곳은 이 대한민국이 이십일 세기 선진국가가 맞긴 하는지, 이게 정상적인 국가인지, 또 거기에 동조하는 수많은 국민들은 정상적인 국민인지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지금 대한민국을 지금 망치고 선동하는 삼 대 세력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지켜주시, 아니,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삼 대 세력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천이십오 년 상당히 좋지 않다, 운기가 좋지 않다, 또 심지어 과거 예언가들이 예언한 거에 의하면 뭐 전쟁도 일어날 수 있고 통일도 된다. 물론 저도 몇 년 전에 이천이십오 년 구월달 양력으로는 시월에 통일될 수 있다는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그 영상은 일단 격암 남사고 선생이 말한 이제 격암 유록을 토대로 해서 말씀드린 거고, 실제로 지금 이십오 년에 굉장히 우리나라 운기로 봤을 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현재 돌아가는 상황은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을 초래한 게 각자 뭐 다, 어, 각자 대통령이야 또 아니면 국회 또 아니면 법원, 검찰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섞여 있겠지만 지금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게 풍수 구운 시대, 불의 시대, 화의 기운이 강해지기 시작해서 그렇다고 저는 봅니다. 이 기운이라는 것은 사람도 운의 흐름이 변화가 있지만 우리나라 아니면 전 지구적으로 이 기운은 우주 질서에 의해서 움직이고 거기에 따라서 기운이 변하는데, 이 구운 시대는 불의 시대고요. 불이라는 것은 어, 여러 가지 좋은 의미도 있어요. 문화예술이라든지 아니면 또 화해 관계된 좋은 기운, 뭐 그런 기운들이 있어요. 하지만 또 반대로 나쁜 기운 같은 경우는 폭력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전쟁, 불, 뭐 이런 거에서 안 좋은 기운도 상당히 많아요. 역사적으로도 그랬고 그랬는데 실제로 지금 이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그렇고 이십오 년도 정말 녹록지가 않다. 그러면 이런 부분이 기운의 변화가 오는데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이거는 어, 대통령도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잘못 판단을 했겠지만 일단 그거보다는 기운의 변화가 지금 크지 않나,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크게 관심이 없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풍수구운시대 이십사 년부터 사십삼 년까지인데 그 화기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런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현재 상황에서 그러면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 지금 미쳐 돌아가고 있는 대한민국 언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언론, 이 언론이 대한민국을 망치는 가장 핵심적이고 중심적인 세력이다. 그런데 그 언론이라든지 기타 대한민국을 망치는 세력들 중에는 지금 중국 공산당의 입김, 친중파, 그리고 중국의 공작, 간첩 이런 게 뒤섞여 있어가지고 사실 그 내막을 뭐 자세하게 제가 백 퍼센트는 알지는 못하지만 음으로 보여지지 않는 그런 기운 속에 본다고 하면 지금 상당히 우리 대한민국이 심각한 상황까지 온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불안감을 조성시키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이 그만큼 녹록지 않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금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다만 지금 현재 당면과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문제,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실각을 해서 퇴진하고 하야를 하던 뭐 이런 부분이 이제는 지금 돌이킬 수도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그 이후에도 우리 대한민국이 녹록치가 않아요. 그래서 당분간 몇 년 동안은 상당히 힘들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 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제는 정말로 마음을 각오하고 단단하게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든 견디시고 잘 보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을 망치는 삼 대 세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두 사람, 대한민국 야당과 여당 당수죠. 대표. 이 두 사람, 과연 이 두 사람의 앞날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뭐 대통령 선호도 이렇게 봤을 때 이재명, 한동훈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지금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뭐 여론조사 몇 프로 몇 프로 나왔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현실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한동훈, 한동훈 때문에 이런 사단이 발생한 이유가 가장 큽니다. 물론 이재명이란 사람은 여전히 지금 뭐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나오고 전에도 대, 대선에 출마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수였지만 한동훈이는 변수였는데 갑자기 이 변수가 모든 상황을 최악으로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한 총리까지 내란죄로 공수처에 고발을 했네요. 그리고 총리 탄핵 여부도 검토한다. 참 이 한덕수총리 이분도 칠십 대 중반이 되시면서 글쎄요, 나이가 이제 칠십 대 중반이면 어느 정도 손주들하고 아니면 뭐 친구분들하고 해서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편하게 살아야 될 나이시기도 한데, 어, 이런 돌아가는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그 정도로 판단 능력이 없었는지, 한동훈이하고 같이 해서 서가지고 그런 것을 꼭 했어야 됐는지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또 혼란스럽게 불을 지피는 세력이 수사기관입니다. 수사기관이 지금 완전히 망나니 칼춤 추듯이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국가고 법치국가인지 도저히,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어쨌든 탄핵이 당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직까지는 대통령이고 또 인사권이라든지 어떤 행정부 수반으로서 권력을 갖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쳐받고 들이받는 게 이게 저는 내란이고 민란이고 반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이 뭐 틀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여당이든 야당이 이게 문제가 아니고 법치국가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잘못이 있으면 대통령이 아, 뭐 대통령 아니라 대통령 할아버지라도 하더라도 그거는 모두 법과 원칙대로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아니에요. 지금 언론 플레이 하면서 모두가 그 망나니처럼 칼춤을 추고 날뛰는 거, 이것은 아닙니다. 정말로 절차에 의해서 탄핵을 당해서 죄가 있고 내란이 됐다. 물론 뭐 내란이라는 것은 그 일부 언론이라든 일부 세력에서 어떻게든 그걸 몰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헌법 자체 대한민국의 대통령 권한으로 봤을 때는 그건 전혀 해당되지 않는 소리이긴 하지만 지금 상황이 여기 동주에서 미치고 날뛰는 망나니들이 대한민국에 너무 많습니다. 이게 육이오 전쟁 때 북한군이 내려왔을 때 완장체호 죽창 가지고 동네 사람 심지어 부모 형제까지 찔러 죽이는 그런 것들이 연상될 정도로 정말 심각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이 망가져가고 있는지, 어, 제, 뭐, 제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생각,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제 입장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한민국 앞으로 이번에 또 탄핵이 돼서 과거 팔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처럼 된다 그러면 그 후유증은 상당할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대한민국 전 세계적인 이미지, 선진국의 위상 이런 것도 흔들릴 것이고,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 정치 불안정 이것 때문에 투자라든지 모든 부분에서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망치는 삼 대 세력은 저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을 위반을 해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몰아내려고 하는 국회의 정치 세력입니다. 이건 지금 야당이든 여당이 지금 똑같아요. 특히 여당의 한동훈을 포함해서 일부 세력, 그 정신 나간 사람들이죠. 실질적으로 자기들이 만약에 그 일을 저질렀을 때 나중에 역사에 남는 죄인이 될 뿐만 아니라 자당의 대통령을 두 번씩이나 탄핵시키는 그런 미친 국회의 접지, 예, 정치 집단이 어디 있습니까? 물론 야당은 그렇다고 쳐도 이 국민의힘 정말 저는 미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어, 정말로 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수권 정당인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제가 전에도 국민의힘 많이 어, 뭐라고 했고 안 좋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는 도가 지나치는 세력이 되어가고 있고요. 야당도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짓 선동과 가짜 뉴스를 남발을 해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저주의 굿판을 벌이고 있는 언론과 그리고 민주노총 세력들입니다. 지금 이곳이 대한민국의 어떻게 보면 악귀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전혀 진실된 보도를 하지 않고요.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언론과 야당의 거짓 선동에 놀아나고 있는, 놀아나고 있으며 망나니 칼춤을 추고 있는 수사기관의 이 멍청이들입니다. 완전히 망나니들이에요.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수사기관에 들어가고 파, 판검사가 되고 그리고 경찰이 되고 경찰이 고위 간부가 됐는지 오히려 법을 더 위반하고 거기에 미쳐갖고 출세에 눈이 멀어서 날뛰는 망나니들입니다. 이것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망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지금 이 심각한 상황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여기에 놀아나고 있고, 물론 국민들이 의사표시는 선거를 통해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국민들까지 같이 부화내동해서 미쳐가고 있는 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물론 제가 이 사주 명리학, 미래 예측, 뭐 또 세상의 흐름을 이런 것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저 역시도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냥 상담이나 하고 또 뭐 그분들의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상담을 하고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서 제 개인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많은 이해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